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영댕입니다. 최근 노트북은 직장이나 대학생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종류가 다채로운 편이어서 자신의 사용 목적에 딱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한성컴퓨터의 올데이롱이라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한 노트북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의 박스는 심플한 느낌으로 제작되었고 전면에는 좋은 컴퓨터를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한성컴퓨터의 제품들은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스의 옆면에는 스펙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팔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팔이육오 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 그리고 엔비디아 지포스 엠엑스 이백오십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박스에는 봉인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어서 개봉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품질 보증서가 한 장 포함되어 있는데요. 에이에스를 받는 방법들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어댑터의 크기는 콤팩트한 편이고 전원 커넥터가 일체형으로 제작되었다는 점이 편리한 부분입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확인해보면 입력은 쓰리 볼트를 지원하고 출력은 십구 볼트 삼 점 사이 암페어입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은 풀 메탈로 제작되었는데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무게는 실측 결과 일 점 사일일 킬로그램으로 측정되었는데요. 휴대하는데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위쪽과 아래쪽에 두 개의 기다란 고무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닥의 위쪽에는 싱글 쿨링 팬과 두 개의 히트 파이프가 내장되었는데 무난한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분해에 대한 주의사항이 적힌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의 두께는 십육 점 팔 밀리미터인데 슬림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옆쪽에는 켄싱턴 락 홈과 유선랜, 그리고 유에스비 이 점 영과 삼 점 영, 그 외에도 헤드폰 단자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슬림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유선랜 단자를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 특색 있는 부분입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원 타입 씨 단자와 유에스비 삼 점 영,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와 전원 커넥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부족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에는 십오 점 육 인치 full 에이치디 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화질은 상당히 깔끔한 편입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베젤이 상당히 슬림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다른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과 비교해서 조금 더 콤팩트한 편입니다. 그리고 베젤이 슬림함에도 불구하고 웹캠을 상당히 배치했다는 점도 편리한 부분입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에는 광시야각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시야각이 상당히 우수한 편이었습니다. 키보드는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치고는 이례적으로 숫자키를 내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서 작업을 많이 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는 화이트 컬러의 백라이트가 탑재되어서 야간에도 문서 작업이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독립되어 있어서 실수로 누를 일은 적어 보입니다. 키보드의 키감은 깔끔한 편이어서 장시간 타이핑을 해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터치패드의 반응 속도도 부족하지 않은 편이고 왼쪽 위를 더블 클릭하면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의 스펙을 확인해보면 팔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팔이육오 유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는데 사 코어 팔 스레드를 지원하고 기본 clock은 일 점 육 기가헤르츠, 부스터 clock은 삼 점 구 기가헤르츠입니다. 램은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는데 각종 작업이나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부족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팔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팔이육오 유 프로세서의 싱글 코어 점수는 아이 나인 구구공공 케이의 약 육십사 퍼센트 정도인데 크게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에는 엔비디아 지포스 엠엑스 이백오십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게임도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마크 점수를 확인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삼천백구 점이 측정되었고 타임스파이는 천백육십육 점이 측정되었습니다. 게임 성능은 잠시 후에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는데 속도는 무난한 편입니다. 그리고 여분의 엠 닷 투 슬롯을 내장하고 있어서 용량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의 성능을 전반적으로 평가해주는 피씨마크 십의 점수는 삼천오백육십팔 점이 측정되었습니다. 무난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의 활용 방법을 확인해보면 우선 워드나 웹서핑과 같은 작업은 빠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의 탑재로 인해서 빠릿한 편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을 내장하고 있어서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사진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편집의 경우에는 컷을 이어붙이고 자막을 다는 용도로는 크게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게임 성능을 확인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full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그래픽을 매우 낮음으로 설정했을 때 최소 백삼, 최대 백구십, 평균 백삼십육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오버워치는 칠이공 피 해상도에서 그래픽 품질을 낮음으로 설정했을 때 최소 사십육, 최대 백이십오, 평균 백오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도 칠이공 피 해상도에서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을 매우 낮음으로 설정하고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최소 오, 최대 백이, 평균 칠십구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무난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은 구십일 점 이사 와트아워 용량의 배터리를 내장했는데 full 에이치디 해상도의 동영상을 사십 퍼센트 밝기에서 약 열한 시간 이십이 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상당히 긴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은 깔끔한 메탈 디자인과 배틀그라운드까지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는 준수한 성능, 그리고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까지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은 노트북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특히 포리도스 모델의 경우에는 가격이 다나와 최저가로 팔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어서 가성비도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밸런스 좋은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한성컴퓨터 올데이롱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